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송경근TV 오늘도 새로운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예, 평안한 그 설 연휴 보내고 계십니까? 예, 또, 예, 보면, 예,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또 오늘, 또 오늘 또 새로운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예, 약간, 예, 자, 여러분, 자, 오늘 일월 삼십일이죠. 예, 다르면, 예, 제가 좀 약간 뒷북을 치는 면도 있지만, 어, 육 일 전이었던 일월 이십사일에는 또 어떤 굵직한 역사랑 연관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지금으로부터 한 구십오 년 전, 한 구십오 년 전, 예, 천구백삼십 년 일월 이십사일 한 만주의 한 정미소에서 한 사나이가 작업을 마치고 딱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그 탕, 탕, 탕 하고 총성이 울렸고, 그 사나이는 가슴 움켜쥐고 눈 위에 쓰러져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사나이가 중얼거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아, 아직 나라를 위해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지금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하다니, 아, 그게 한스러워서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사나, 사나이는 누구였을까요? 야, 자, 여러분, 예, 일월 이십사일은 그, 그쵸? 예, 우리 교과서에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겁니다. 우리 한국 독립전쟁 사상 가장 최대의 승리를 거두었던 청산리 대첩의 명장, 음, 김좌진, 백야 김좌진 장군께서 순국하신 날입니다. 예, 백야 김좌진 장군께서는 그 충남, 충남 홍성 명문가문 그 안동김씨 집안 출신으로서 그 충남 홍성에서 이름 있는 부잣집에서 태어나셨는데요. 그 뭐 편안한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십 대 때 그 노비들을 해방시키고, 예, 자신의 학교를, 자신의 집을 학교로 세워서 호명학교라는 이름, 호명학교라는 이름으로 학교를 열어서 학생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 서울에 올라가셔서 그 친일 부호들을 상대로 군자금을 모으시고 또 우리 울산, 이제 우리 울산에 그 울산 북구에도 그 박상진, 울산 북구에도 그 유적지가 있는데 그 박상진 의사와 함께 대한광복회를 조직해서 활발한 활동을 하시는 등 애국 독립활동을 펴-, 하시다가, 펼치시다가 그 일본 경찰에 붙잡혀서 옥고를 치르기도 하셨습니다. 이후 만주로 거-, 이후 만주로 건너가신 김, 김좌진 장군께서는 그 북로군 정서라는 독립군 부대를 창설하시고 독립군들을 양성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일부터, 시월 이십일부터 뭐 며칠 한 오 일 동안 뭐 십, 여러 차례의 전투를 일본군 대부대와 여러 차례의 전투를 겪은 끝에 뭐 소수의 부대로 그 일본군의 대부대를 물리쳐서 한국 독립전쟁사상 가장 빛나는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이십구 년, 삼십 년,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삼십 년대로 넘어가면서 독립운동 세력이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세력으로 나뉘, 분리, 분리가 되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 이 과정에서 민족주의 단체의 주석으로 취임하여 활, 활동을 하던 중 천구백삼십 년 일월 이십사일 공산주의자 박상실이 쏜 총에 자신이 경영하던 정미소 앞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때 백야 김좌진 장군의 나이 마흔일 세셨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예, 여러분 오늘은 그 백야 김, 김좌진 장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뭐 또 우리 텔, 우리 삼둥이 아빠로 유명하시죠. 예, 삼둥이 아빠인 그 탤런트 송일국 배우분께서 뭐 김좌진 장군의 외 증손자라는 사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어, 사십 평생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신 김좌진 장군의 그런 애국심과 그 헌신을 한, 헌신도 한번 돌이켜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일월 이십사일에 원래 이 영상 올렸어야 되는데 예, 육 일이나 늦게 올린 점에 대해서 죄송하고요. 예, 다음번엔 그때그때마다 바로, 음, 예, 영상을 딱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